2년 후 저는 빅토리호가 내려준 거제도에서 태어났습니다. 장진호의 용사들이 없었다면, 그리고 흥남철수작전의 성공이 없었다면 제 삶은 시작되지 못했을 것이고 오늘의 저도 없었을 것입니다. 제 어머니의 말씀에 의하면 항해 도중 12월 24일 미군들이 그 뱃속의 피난민들에게 크리스마스 선물이라며 사탕을 하나씩 나눠줬다고 합니다. 알려지지 않은 이야기입니다. 비록 사탕 한 알이지만 그 참혹한 전쟁통에 그 많은 피난민들에게 크리스마스 선물을 나눠준 그 따뜻한 마음씨가 저는 늘 고마웠습니다.
장진호 전투 기념비를 첫 일정으로 방문을 했는데 문 대통령에게 그곳이 의미가 있는 곳이죠.
방금 문 대통령의 육성을 직접 들으셨다시피 그 흥남철수가 없었다면은 문 대통령이 거제도에서 출생할 수 없었을 것이고 그 흥남철수 작전이 성공하게 된 이유는 이제 장진호에서 그 미군 해병들이 중공군에 포위가 됐었는데 거기서 계속 그 중공군의 진격을 막아줬기 때문에 흥남철수가 가능했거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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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런 측면에서 본다면은 장진호 전투 기념비를 문 대통령이 방문한 것은 본인의 어떤 가족사에 대한 그 얽힌 스토리를 최대한 끌어내는 측면도 있고 한미 동맹이 얼마나 혈맹인가를 또 보여주는 의미도 있어서 미국과의 관계, 본인의 가족사 이것을 한꺼번에 엮은 아주 눈에 띄는 특히 미국 해병대에서 문 대통령이 저 기념비에 헌화하는 장면을 페이스북으로 생중계를 했어요.
예. 아. 예. 예. 아, 그래요?
미국 해병대에서도 이런 장면은 우리 해병들이 직접 볼만하다 해가지고 생중계를 했고 22만 명이 저 광경을 지켜봤다는 거거든요.
예, 예, 예.
그러니까 한미동맹, 혈맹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
그러니까 미국에 주는 메시지가 상당히 있는 거네요.
그렇습니다. 특히 그 장진호 전투 같은 경우는 뭐 미국의 그 해병대 얘는 특히 역사적으로 전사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굉장히 중요한 전투, 가장 고전했던 참혹한 패전을 했던 그런 전투로 기록이 돼 있기 때문에 뭐 해병 출신들은 다 아는 그런 전투라고 봐야죠.
예. 아. 예.
그 당시에 미군들 한 1만 2천 명 정도가 중공군 12만 명에 포위돼가지고 한 거의 전사자만 4천 명 정도 되니까요. 대단한 전투였었고 저 당시에 이제 스미스 해병 1사단, 미국 해병 1사단 사단장인데 재미난 일이 또 있죠. 이제 미 해병대가 철수를 하거든요.
예.
버티어 그 포위망을 뚫고 철수를 하는데 일동 뒤로 돌아 해가지고 해병대 지금부터 앞으로 전진 이렇게 합니다. 그러니까 퇴각 철수가 아니고 우리는 또 뒤로 돌아서 이제 흥남 부두를 향해서 전진을 하는 거죠. 어쨌건 저 장진호 전투를 통해서 이 중공군의 남진을 저지하고 그로 인해서 이제 흥남 철수가 가능해졌고 그 흥남 철수했던 약 9만 8천 명 정도의 민간인 중에 문재인 대통령의 아버지와 어머니 그리고 누나가 그 배를 타고 거제도로 내려왔고 문 대통령도 거제도에서 그 내려온 지 불과 한 3년 만에 거기서 이제 태어나지 않습니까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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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예.
그러니까 따지고 보면 만약에 흥남 철수가 없었다면 그리고 나아가서 장진호 전투가 없었다면 문 대통령이 남한으로 올 수도 없었을 것이고 아마 현재의 문 대통령이 없었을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을 진솔하게 현장에서 이야기를 함으로써 미국인들한테 깊은 어떤 인상을 남긴 것이죠.
예. 예. 그래서 자연스레 뭐 당연히 이제 문재인 대통령은 이산 가족입니다. 북의 이제 친척이고요.
2년 후 저는 빅토리호가 내려준 거제도에서 태어났습니다. 장진호의 용사들이 없었다면, 그리고 흥남철수작전의 성공이 없었다면 제 삶은 시작되지 못했을 것이고 오늘의 저도 없었을 것입니다. 제 어머니의 말씀에 의하면 항해 도중 12월 24일 미군들이 그 뱃속의 피난민들에게 크리스마스 선물이라며 사탕을 하나씩 나눠줬다고 합니다. 알려지지 않은
해병대에서 문 대통령이 저 기념비에 헌화하는 장면을 페이스북으로 생중계를 했어요.
아, 그래요?
미국 해병대에서도 이런 장면은 우리 해병들이 직접 볼만하다 해가지고 생중계를 했고 22만 명이 저 광경을 지켜봤다는 거거든요.
예, 예, 예.
그러니까 한미동맹, 혈맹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
그러니까 미국에 주는 메시지가 상당히 있는 거네요.
그렇습니다. 특히 그 장진호 전투 같은 경우는 뭐 미국의 그 해병대 얘는 특히 역사적으로 전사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굉장히 중요한 전투, 가장 고전했던 참혹한 패전을 했던 그런 전투로 기록이 돼 있기 때문에 뭐 해병 출신들은
예. 아, 예.
이야기입니다. 비록 사탕 한 알이지만 그 참혹한 전쟁통에 그 많은 피난민들에게 크리스마스 선물을 나눠준 그 따뜻한 마음씨가 저는 늘 고마웠습니다.
장진호 전투 기념비를 첫 일정으로 방문을 했는데 문 대통령에게 그곳이 의미가 있는 곳이죠.
방금 문 대통령의 육성을 직접 들으셨다시피 그 흥남철수가 없었다면은 문 대통령이 거제도에서 출생할 수 없었을 것이고 그 흥남철수 작전이 성공하게 된 이유는 이제 장진호
예. 예.
다 아는 그런 전투라고 봐야죠. 그 당시에 미군들 한 1만 2천 명 정도가 중공군 12만 명에 포위돼가지고 한 거의 전사자만 4천 명 정도 되니까요. 대단한 전투였었고 저 당시에 이제 스미스 해병 1사단, 미국 해병 1사단 사단장인데 재미난 일이 또 있죠. 이제 미 해병대가 철수를 하거든요.
예.
버텨 그 포위망을 뚫고 철수를 하는데 일동 뒤로 돌아 해가지고 해병대 지금부터 앞으로 전진 이렇게 합니다. 그러니까 퇴각 철수가 아니고 우리는 또 뒤로 돌아서 이제 흥남 부두를 향해서 전진을 하는 거죠.
에서 그 미군 해병들이 중공군에 포위가 됐었는데 거기서 계속 그 중공군의 진격을 막아줬기 때문에 흥남철수가 가능했거든요.
예. 예.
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장진호 전투 기념비를 문 대통령이 방문한 것은 본인의 어떤 가족사에 대한 그 얽힌 스토리를 최대한 끌어내는 측면도 있고 한미 동맹이 얼마나 혈맹인가를 또 보여주는 의미도 있어서 미국과의 관계, 본인의 가족사 이것을 한꺼번에 엮은 아주 눈에 띄는 특히 미국
예. 아. 예. 예.